2월의 마지막 일요일, 어둥산을 넘어온 아침이 박뫼 들판에 고즈넉한 박뫼 들판을 비추고 있습니다. 아침은 이렇게 또 어둠을 몰아내고 모든 사람들의 삶과 용기를, 희망을 다시 심어주고 있습니다. 박뫼 들판은 이렇게 벼가 심어져 있고요. 벼가 심으면 금방 하루만 지나도 이렇게 활착되고 푸르러지는 모습들이 한눈에 보입니다. 황새봉도 저렇게 산 그림에 물 그림을 만들어가면서 다시 또 아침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제가 논둑에 심어놓은 콩들도 이렇게 새싹을 돋고 자라고 있네요. 콩 심은 지 한 일주일이 좀 넘은 것 같은데 2주일 못 되고 한 10일 정도 됐을 것 같아요. 근데 벌써 이렇게 싹이 났어요. 가을에 어떻게 열지 기대가 됩니다. 콩 심은 데 콩 나고 팥 심은 데 팥 난다. 제가 뿌려놨으니까 진짜 그런지 한번 가을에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초하의 아침 바람에 사각거리는 풀잎 소리가 좋습니다. 가까이서는 새들의 아침을 노래하는 소리들도 간간히 들리고요. 거기에 질세라 깨구락지 소리도 <laughs> 들리네요. 황령강은 이렇게 유유히 어제 흐르던 물 오늘 또 계속 유유히 흐르고 있고요. 멀리 용진산도 가까이 보입니다. 초하에 보는 박뫼의 아침, 오늘 또 왠지 좋은 하루가 될 것 같은 그런 기분, 마음입니다. 오늘 또 2월의 마지막 일요일 화팅하는 하루를 보내도록 같이 노력을 합시다. 감사합니다.
황룡강가에 이렇게 자기꽃이 피어 있습니다. 자기화라고 하죠. 이건 화판목이라고도 한답니다. 밤에는 잎들이 접혀져 있다가 다시 낮이 되면 잎들이 피어진다고 하죠. 저기 이렇게 낚시를 하시는 분도 있어요. 황룡강에는 옛날이나 지금이나 아직도 고기들이 많이 있나 봅니다. 자기화를 보면서 아침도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긴 낚시꾼들이 꽤 많이 있군요. 저기 연못 가운데에다가 저렇게 진을 치고 낚시질 하시는 분들도 있고, 우리 동네 연못에는 이렇게 연꽃도 피어오고 연꽃만큼이나 낚시꾼들도 주변에 진을 치고 새우를 낚는 건지 삼을 낚는 건지 물고기를 낚는 건지 저렇게 사람들이, 낚시꾼들이 있군요.